안녕하세요. 찌콩상점입니다. 오늘은 유리병에 담긴 테루테루보즈를 만들어 볼 거예요. 테루테루보즈는 만화나 영화에 자주 나오는 전통 인형이에요. 테루테루보즈를 달아놓으면 맑은 날씨를 불러온다는 말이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UV 레진, 솜, 미니어처 풀, 꽃, 작은 돌, 잔디, 사무드끈, 유리병, 알코올 스왑, 핀셋과 막대, 볼펜, 가위, UV 램프 등 그 밖에도 설명에는 안 나왔지만 강력본드, 천, 낚싯줄, 바늘, 누름볼이 필요합니다. 유리병을 알코올 스왑으로 구석구석 닦아줄게요. 그 다음 유리병에 들어갈 잔디를 사이즈에 맞게 잘라줍니다. 뒷면에 볼펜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자르면 더 편하게 자를 수 있어요. 사이즈가 잘 맞는지 유리병에 넣어 확인하는 것도 필수예요. 그리고 자른 잔디 바닥에 접착제를 발라 돌멩이를 붙여주세요. 처음엔 잘 안 붙으니까 꾹 눌러줘야지 잘 붙어요. 돌멩이가 들어가야 훨씬 더 자연 같고 좀 더 귀엽더라고요. 돌멩이를 붙인 후 미니어처 풀을 잘 붙여줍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붙여야 좀 더 풍성해 보여요. 계속 열심히 붙여줍니다. 짠! 풀과 마찬가지로 꽃도 듬성듬성하게 붙여줍니다. 꽃은 조금씩만 붙여야 자연스럽고 예뻐요.
생각보다 잔디가 조금 더 작아서 붙이는 게 좀 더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미니 꽃밭 완성! 다음은 레진을 이용하여 이슬과 물 웅덩이를 표현해줍니다. 끝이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콕콕콕 찌르듯이 퍼뜨려주세요. UV 램프로 구워줍니다. 귀여워. 진짜 꽃밭 같아 보이지 않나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디테일을 위해 두 번째 물 표현을 해줍니다. 2차로 구워줍니다. 짠! 작은 자연이 완성됐어요. 완성한 잔디를 유리병 안에 붙여줄게요. 유리병 안에 레진을 조금 넣어주세요. 레진을 얇게 펴발라서 잔디를 넣어줍니다. UV 램프로 3차 굽기. 저는 UV 램프가 유리병에 비해 너무 커서 휴대용 UV 램프로 바꿔줄게요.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놔두는 게 굽기 편하더라고요.
잔디가 유리병에 잘 붙었어요. 6cm 정도의 정사각형 자투리 천을 준비해줍니다. 솜을 둥글게 말아 천 안에 넣어줍니다. 낚싯줄로 풀리지 않게 두 번 묶어주세요. 밑부분을 가위로 다듬어주세요. 테루테루보즈 몸통 완성! 이렇게만 해도 귀엽지 않나요? 검은 UV 레진으로 작은 눈알을 만들어주세요. 플라스틱이나 실리콘 판에다가 만들면 잘 떨어진답니다. 접착제를 이용하여 눈알을 붙여주세요. 분홍색 초크나 파스텔로 볼 터치를 해주세요. 사모드끈을 3cm 정도 잘라서 리본을 만들어줍니다. 리본이 생각보다 좀 작아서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본드가 손에 묻지 않게 조심히 해주세요. 리본 완성! 테루테루보즈에게 달아줍니다.
귀여워! 바늘에 낚싯줄을 끼워서 정수리에서 몸통까지 통과시켜줍니다. 살려줘! 낚싯줄에 누름볼을 끼워서 눌러주면 흘러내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 코르크 마개에 구멍을 뚫어 줄을 연결시켜줍니다. 줄을 넣기 전에 두 번 묶어서 넣어주면 좀 더 편하게 넣을 수 있어요. 연결한 줄을 접착제를 사용하여 한 번 더 튼튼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저는 노랑 빨강 둘 다 귀여워서 최애를 고를 수가 없더라고요. 코르크 뚜껑에 솜을 달아서 구름을 만들어줍니다. 중앙에 낚싯줄을 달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돌려가면서 붙여주세요. 테루테루보즈 완성입니다.
완성! 소풍, 데이트, 체육대회 등 중요한 날 비가 오면 너무 슬프잖아요. 테루테루보즈에게 맑은 날씨를 부탁해보는 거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하루는 항상 맑은 날씨와 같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